네, 지금 콜로세움을 나와가지고 콜로세움 나와서 이제 foro romano 가려고 합니다.
내 뛰는 거. 뛰는 거.
졸로 가려고. 네, 지금 개선문을 이제 보고 개선문을 지나서 이제 foro romano. 포로 로마노는 뭐지, 여보?
로마의 광장.
옛날 로마의 옛날에 경제, 정치의 중심이었던 포로 로마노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우구스투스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들어왔던 개선문. 개선문이에요. 콜로세움 지나서 이제 여기가 foro romano. 까마귀 어디서 많아. 까마귀. 여보? 네, 여기 이제 foro romano 가고 여기는 옛날에 이제 메인 교회, 마을의 중심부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교회. 왜?
헐.
맞나? 여기는 교회.
내가 봤을 때는 일로 올라간 게 아니고 저쪽으로 갔어야 돼. 옆으로 아까 표지판이었는데.
아.
맞지?
저희 foro romano 들어가려는데 지금 어떻게 들어간지 몰라가지고 지금 엉뚱한 데로 가서 교회만 보고 왔다요.
엉뚱한 데 와가지고.
혹시나 해서 우리 못 볼 것 같아서. 우리 7시까지라서 이제 여기서 찍으려고요.